고린도라는 지역은 상업과 무역이 성행하고 우상이 아주 숭배가 성행했던 그런 도시였고 음란하고 매춘 행위가 많았던 도시였습니다. 그런 지역 가운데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근데 교회 성도들 가운데도 그런 시대와 세상 분위기와 문화 속에서 오염되어 가고 그들이 짓는 죄를 똑같이 반복해서 짓고 있는 성도들이 있었다는 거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생활 가운데서 결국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한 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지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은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너희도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너희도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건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는 거울이고 역사는 우리 가운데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표현을 들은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랬던 다윗도요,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가장 크게 범죄한 것은 밧세바와의 동침의 사건과 인구조사 문제였습니다. 승리가 일상이 되어지다 보니 내가 전쟁에 나갔을 때 이길 수 있는 일이 군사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군사를 갖고 있는지 조사를 하고 싶었습니다. 인구조사한 다윗의 이 교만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다윗을 치셨다는 거죠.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의 이유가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하죠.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을 정죄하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그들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은 감당할 만큼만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없습니다. 감당하지 못할 문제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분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왜 힘들지 않겠습니까? 왜 고통스러운 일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감당할 수 없다고 고개를 숙이지 마시고 고개를 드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감당할 수 있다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할 수 있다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